블루투스 키보드 삼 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라이프썸 슬림 블루투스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해서 여러 기기와 연결이 편리하고 저소음 숫자 패드가 있어 타이핑할 때 소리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충전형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아이패드나 태블릿과 호환도 잘 되어요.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키스킨도 함께 제공되어 키보드를 보호할 수 있어요. 전용 키스킨은 물론 펜타그래프 키보드로 타이핑 경험도 더욱 향상되었어요. 이번에 새로운 키보드를 찾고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노트 멀티 페어링 블루투스 무선 일반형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키보드는 membrane 키보드로 무선 연결이 가능하고 한영 언어로 각인되어 있어요. 숫자 패드도 포함되어 편리하답니다. 제품의 크기와 무게, 주요 사양은 상세히 안내되어 있어요. 만약에 키보드에 문제가 생기면 공정거래위원회 기준에 따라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 편리한 무선 기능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업무나 일상생활에 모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액토 레트로 팝 미니 블루투스 무선 tenkeyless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membrane 키보드로 소음이 적고 타이핑이 부드럽답니다. 무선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한영 언어로 각인되어 있어 한글 타이핑에도 불편함이 없어요. 레트로한 디자인도 매력적이에요. 게다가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좋답니다. 키보드를 통해 작업하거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해요. 이렇게 멋진 키보드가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함께 사용해보시고 편리함을 느껴보세요.